장신구 강화석을 우선 좀 사야겠죠. 지금 많이 싸져가지고, 229원. 340원. 한 번만 더. 여기까지. 볼게요, 총. 57개. 한번 더. 여기 까지, <laughs> 자, 여러분 들 지금 부터 왕 자의 비명 반지 33개 우선 5강 도전. 가보겠습니다. 일단, 3강까지는 도전을 하고요. 2강 3강 오케이 <laughs> 아 이번에 좀 많이 날라갔다 일단 강화석이 부족하다 네. 이제부터 시작이죠 4강까지 띄워놓고 4강에서는 하나씩 가겠습니다 자 일단 한개 <laughs> 다시 또한 개, 아, 안 돼. 자, 끼고 있는 것까지 써야 돼. 이발디어, 이발디는 사강에서 지를 때 쓰겠습니다. 자, 또 하나. 자, 마지막 두 개가 남았거든요. 사강점. 웬만하면 이거 세공 붙어 있는 게 떴으면 좋겠는데. 3, 2, 1. 오케케이 자, 일단 세공 붙은 것까지 해서 4강이 <laughs> 4개가 나왔습니다. 사강이 4 개가 나왔고 하나 하나 확률은 20%예요, 여러분들 오강 성공 확률. 안이 거. 20%의 확률 풀어보겠습니다. 3, 2, 1. 5. 자, 여러분들, 5강. 제가, 구구냥님, 제가 띄워드린다고 했죠. 5강 하나 일단 띄웠어요. 자, 5강 띄웠기 때문에 이걸로, 어, 이발디는 세공 붙어 있는 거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3, 2, 1. 아, 요거는 일단은 아쉽게 날라갔구요. 아직 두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두발 남았어. 하나 더 뜨면 6강 도전할 수 있어요. 가보겠습니다. 3 2 1 하비 자 마지막 도전 재물은 들어갔습니다. 3 2 1자 여러분들, 5강 2개 띄웠어요. 이게 남수탑니다. 자. 6강 도전 한번 가야죠. 6강 도전 갑니다. 어떤 놈이냐. 자. 어떤 놈으로 6강을 가면 될까? 이놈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놈으로 <laughs> 강화를 하는 척 하면서 얘로 가 볼게요. 어. 3 2 1 자, 아쉽게도 6가까지는 실패를 했고, 자, 본주님이 원하셨던 어, 5강 반지.